자다가 딱 일어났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조금 따뜻한 방 갔는데 예준이 형이 이러고 자고 그 옆에 가서 나도 자고 일어났는데 또 예준이 형은 없는데 땀은 엄청 나고 예준이 형 어디 갔지? 딱 앞에 딱 봤는데 복도에서 요러고 자고 있었어요.
여러분, 제일 웃긴 게 밤비야.
그리고
아, 맞아.
왜냐면은 잘 땐 더워가지고 몰랐는데 자다 보니까 이게 너무 추운 거야. 은호가 없어. <laughs> 그래서 어디 방에 가가지고 진짜 좀 뜨거운 방에 들었어. 너무 추우니까. 갔더니 저기 누워가지고 코를 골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나 옆에 가가지고 나도 자야지 하고 딱 잤는데 잠깐 잤어. 근데 갑자기 막 몸이 축축한 거야. <laughs> 온몸이 땀으로 돼가지고
어떻게 된 거냐면 일어났어요. 제가 추운 방에서. 근데 이제 제가 제일 먼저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어우 추워하고 이제 그 뜨거운 방으로 갔어요. 근데 이제 아 자야 되겠다 하고 잤는데 어우 뜨거워 하고 이렇게 일어났는데 밤비 형이 옆에서 땀을 뻘뻘
옆에. 야, 그럼 깨웠어야지. 아, 얘는 진짜.
와, 안 깨우고 혼자 갔어?
와, 진짜 나빴어.
그래서 어우 뭐 잘 잔다 이러고 그냥 나갔죠.
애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.
에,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
내가 나도 제가 다 나왔는데 두 명이 없는 거야. 그래서 와, 배신자들 춥다고 나갔어. 그래서 나 일어나갖고 이제 정말 뜨거운 데 들어갔지.
예.
아,
너무 더운 거야, 들어가자마자. 그래서 거리를 배회를 한 10분 동안 계속 돌아다니는.
거리를.
잠자리를 그렇게 찾으셨구나.
아, 어디서 자면 편할까?
아,
저긴가 저긴가. 명당 찾았죠, 제가.
근데 일어나서는 제일 몸 찌뿌둥하다고.
와.
<laughs> 아우, 나 허리가.
벌 받았어요, 형. 벌 받은 거예요.
아니.